안녕하세요. 12월 6일 믿음의 길잡이 시작할게요. 오늘 제목은 성령님과 함께하는 나에게는 탁월한 능력이 있어요 입니다. 밑에 본문 말씀 요한복음 14장 26절 같이 읽을게요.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3년 반 동안 함께 있으면서 가르치시고 돌보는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때가 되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날이 되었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은 이제 곧 어디론가 갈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같은 일을 해주실 또 다른 분을 보내주실 거라고 말씀하시며 제자들을 안심시키셨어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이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 안에는 모두 성령님께서 함께 계세요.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하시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이세요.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모든 일에서 탁월해질 수 있어요. 여기서 성령님과 함께 할 때라는 말은 내가 모든 일에서 성령님의 가르침을 받기로 결심할 때라는 말과 같아요. 성령님께서 안에 계시지만 활동하실 수 없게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들은 자신의 힘으로만 살기 때문에 힘들고 지치는 인생을 살게 되죠. 그러나 자신 안에 성령님께서 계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성령님께 모든 것을 물어보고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은 모든 일을 탁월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밑에 고백하기 함께 고백할게요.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 나는 그 사실을 날마다 인식하고 모든 상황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를 받기로 결심한다. 아멘. 성령님과 함께하는 친구들은 탁월한 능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12월 6일 믿음의 길잡이 마칠게요.